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기업 피씨와 조립 컴퓨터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해 선요약을 하자면 대기업 제품과 조립 피씨의 부품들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지만 가격은 대기업 제품이 두 배 정도로 비싸요. 대기업 제품이 비싼 이유는 윈도우 정품 라이센스가 포함이 돼 있고 사용 중 문제가 발생하면 집 근처 에이에스 센터에서 바로바로 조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영상을 보시고 자기에게 적합한 게 어떤 시스템인지 잘 생각해 보시고 컴퓨터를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첫째, 하드웨어적인 차이점. 대기업 피씨는 특별히 좋은 부품이 사용이 되어 성능이 매우 우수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부품의 차이점은 거의 없어요. 데스크탑 피씨의 구성품은 크게 메인보드, 씨피유, 메모리, 하드디스크, 파워 서플라이, 마지막으로 케이스로 구성이 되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컴퓨터 메인보드는 대만에서 생산되고 있으며 아수스, 기가바이트, 애즈락, 엠에스아이, 이씨에스, 폭스콘, 바이오스타 정도를 꼽을 수 있죠. 전세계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국내 대기업의 메인보드 성능이 이것과 대동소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씨피유는 아시는 것처럼 인텔과 에이엠디가 사용이 되고 있고 메모리는 삼성, 하이닉스, 요즘 대세인 에스에스디는 삼성과 중소기업 브랜드들이 출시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낸드 플래시는 삼성과 하이닉스가 대부분이죠. 파워 서플라이는 대기업 제품이 좀 더 신뢰가 가지만 브론즈 인증을 받은 중고가의 파워 서플라이라면 내구성이 결코 뒤진다고 말할 수 없어요. 마지막으로 케이스 부분인데요. 이건 확실히 대기업 제품이 좋아요. 조립 피씨에 사용되는 싸구려 케이스는 이런 물렁 철판이 사용이 되는데 손으로 구겨질 정도로 약하고 파워 버튼, 전면 유에스비 단자가 허접한 게 사실이죠. 거기에 비해 대기업 제품의 케이스는 강철 프레임으로 아주 튼튼하고 전원 버튼, 유에스비가 아주 내구성이 좋습니다. 결론은 주요 부품에 있어서 대기업 데스크탑이라고 해서 조립 데스크탑 피씨와 특별히 다른 부품이 사용되는 것이 없다라는 사실이죠. 둘째, 가격. 같은 구성의 하드웨어를 가졌지만 가격 차이는 두 배 정도 난다고 보시면 돼요. 대기업 제품 한 대 살 돈으로 조립 피씨 두 대를 살 수 있다라는 말이죠. 여기 보시면 아이파이브 십 세대 씨피유와 팔 기가 메모리, 에스에스디 이백오십 기가 제품이 팔십팔만 원인 것에 비해 맨 위에 올라온 조립 피씨의 금액이 사십육만 팔천 원 정도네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금액이 두 배 정도 차이 나는데 그러면 대기업 제품을 사는 사람들은 다 바보 멍청이냐? 아닙니다. 가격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아래에서 계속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셋째, 에이에스 문제. 아시는 것처럼 대기업 제품은 에이에스가 잘 돼요. 에이에스 비용은 경우에 따라 창렬할 때도 있지만 무상 에이에스 기간에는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 프린터 설치를 하다가 잘 안 될 때도 전화하면 상담 직원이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죠. 그리고 사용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집 근처에 에이에스 센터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경우가 많아서 여차하면 들고 가서 물어볼 곳이 있으니 사용 중에도 참 안심이 됩니다. 그런데 조립 피씨의 경우는 문제가 발생하면 거의 본인이 직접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죠. 사설 컴퓨터 수리점에 맡기면 사기치는 양아치들이 더러 있고 랜섬웨어 바이러스를 일부러 감염시키는 놈들도 있으니 아, 참 답답하죠. 조립 피씨 사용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컴퓨터를 좀 잘 아시는 분이 있거나 본인이 유튜브 같은 곳에서 직접 공부하셔서 실력을 키우셔야 큰 부담 없이 사용을 잘 하실 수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넷째, 정품 윈도우. 대기업 제품의 피씨에는 기본적으로 정품 윈도우 라이센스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사실 데스크탑 피씨에 윈도우가 안 깔려서 판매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윈도우 안 깔고 리눅스나 도스를 깔아서 사용할 순 없죠. 개인용 컴퓨터의 운영체계로는 엠에스 윈도우밖에 없고 윈도우는 프리웨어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사실 개인이 집에서 쓰는 운영체계는 거의 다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있고 빌 게이츠도 알고 있지만 사용자의 저변 확대와 윈도우의 지배력을 잃지 않기 위해 묵인하고 있다는 상황인 건 다 아시죠? 그런데 만약 관공서나 사무실 등에서 사용하는 컴퓨터라면 반드시 정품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만약 소프트웨어 검열이 나오면 프로그램당 몇백만 원씩 벌금을 부과하는 일들이 몇 년 주기로 반복이 되고 있죠. 매출이 웬만큼 큰 회사 같은 경우는 반드시 정품 윈도우가 탑재된 대기업을 쓰는 것을 추천드려요. 거기에 비해서 조립 피씨는 구매할 때 윈도우 라이센스를 몇십만 원 주고 구매하지 않는 이상 운영체계 미포함이죠. 물론 윈도우도 직접 깔고 크랙도 직접 하셔야 합니다. 뭐 사실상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지만 어쨌든 엄연한 불법이고 문제의 소지가 있을 수 있다는 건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째, 브랜드 파워. 사실 대기업 피씨는 성능이 탁월하진 않습니다. 거의 업무용, 학습용으로 오피스용이 대부분이죠. 그런데 디자인이 매우 세련되고 누가 보더라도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가정이나 부동산 같은 곳에서 고객들에게 약간의 신뢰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립 피씨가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말이 아니라 대기업 제품의 브랜드 파워는 무시 못한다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대기업 제품과 조립 피씨의 물리적인 부품은 거의 똑같지만 가격은 대기업이 두 배로 비쌉니다. 비싼 이유는 윈도우 정품 라이센스가 포함이 되어 있고 사용 중간에 문제가 발생하면 집 근처에 에이에스 센터로 바로 가지고 와서 조치받을 수 있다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자신에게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